아니 그 맵 중에 펄이라고 있잖아. 펄. 내가 one way를 한번 찾아보려 했는데 없더라고, 유튜브에. 아무리 찾아봐도 내가 못 찾는 건지 모르겠는데 없어. 그래서 그냥 내가 연구를 했습니다. 그냥 내가 연구했어. 연구를 좀 해봤습니다. 대충 살짝만 보여주고 갈게. 대충 뭐 여기 하나라든. 뭐야? 어? 이럴 수가. 여기 그래, 이거 엄청 쉬운 곳인데 그냥 이건 굳이 계산 안 해도 되는 곳이었는데 괜찮아.
감옥 작동.
계산 한 게 있어. 내가 혹시 이럴까봐 내가 계산을 해놨어. 이런 것도 다. 어? 이렇게 해주는 거 하나 있고, 이렇게 해주는 것도 하나 있고, 이렇게 이런 것도 하나 있고, 이런 것도 하나 있어요.
감옥
여기 올 때 one way. 어떻게 설치하는지는 나중에 다른 영상을 한번 정리해서 올릴게요, 유튜브로. 자, 게임 들어갈까? 오늘은 좀 펄이 떠줬으면 좋겠네, 개인적으로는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스킨이 없어요. 오케이. 자, 게임 찾았고 펄 한번 떠라. 나이스! 나이스 펄. dodge 안 됐으면 좋겠는데 개인적으로. 그리고 선 수비가 나왔으면 좋겠다. 선 공격 나오면 공격 못하고 몇 판 못하고 끝날 수도 있어서.
어림없는 볼.
아, 선 공격이야. 아, 너무 아쉽고. 이거 약간 비등비등하게 가야지 오히려 좋다.
그림자가 간다.
사냥 시작이다.
레이나 굶겼다. 자, 발소리 들었을 거야.
휴식은
발소리고 뭐고 세이지 샷발로 그냥 이겨버리네. 둘 다 저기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나이스. 다행이야. 8대4. 상대가 공격 때 잘할 수도 있어. 아, 뚝배 깠는데. 아, 아깝다. 아, 아까워라. 오케이. 일단 이 판 세이브하고 이판 돈 싹 다 아껴요. 왜 다 B거점에 왔니 얘들아? 아, 나도 몰라. 나도 안 빼. 나도 안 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 뭐야? 뭐야, 어떻게 이겼어 나? 어? 이게 뭐, 왜? 뭐, 에?
이 함정은 정말
너 왜 이겼지? 이걸 개 나이스. 너무 잘했구나. 어? 시캐리 해버렸다 진짜. 와, 뭐야.
됐고요. 내 함정이 부서지면 그때 바로 하면 된다.
조심하라. 감옥.
와, 어떻게 잡았어? 너 뭐야? 아니, 안 보일 텐데? 어떻게 잡았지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진짜 안 보일 텐데?
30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
아, 원웨이 지대로 했는데. 아, 이거 너무 아까운데? 아, 다시 가. 자, 이렇게. 왜 5명 다 여기 있니? 얘들아? 아, 5명 다 여기 있는데?
스파이크 설치.
에? 아니, 왜 A 거점을 다 싹 다 버리고 왔니, 얘들아? 아야.
알아들었겠지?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뭐야, 이건 또. 어, 깜짝이야. 어우, 놀래라. 저 해제할게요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됐어. 저 만족합니다. 이긴 것도 만족합니다.
이건 여기에. 그래, 이거면 될 거야. 감옥.
아이씨. 설치 잘못함요. 아, 그때 사람 오는 거 봐. 아, 원웨이 설치야. 못하니까 사람 오는 거 봐. 아, 너무 화나, 진짜. 에이씨.
스파이크 설치.
저 일로 갈게요.
레이나, 차, 다들 어디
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숨어있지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뒤에서 왔니? 아, 얘를 빨리 잡았었는데, 까비. 아, 나 근데 왜 못 깔았지, 이거? 아, 잠깐만. 여기구나.
저건 저기.
아, 여기였네. 아이, 정말. 총 먹으러 가자. 아, 마지막 라운드야?
매치 포인트.
원웨이를 한 번도 성공 못하네, 이러면.
녀석들이 넋이 나갔.
아, 안되는데.
여기가 좋게.
깔아주고.
여기야. 여기다. 여기야.
좋아, 가자.
안 올 것 같은데? 느낌이? 아, 제발 A 거점. 아, 근데 얘네 왜 다 뭉쳐댕겨? 다 B 거점 왔어 또. A 거점 뚫린 거 아니야 이러면. 몰라, 나 끝까지 있는다 여기. A 거점 들어오네 지금 봐봐. 근데 왜 이렇게 원래 이 전략인가? 이렇게 한번 한쪽으로 모는 거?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<gasps>
더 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렇지. 어? 설마.
눈 가려라.
야, 이거 삥 맞았는데 아깝다. 아, 너무 아깝다. 삥 맞았는데. 얘들아, B거점 좀 오지마.
다들 안 그래? 아니 말고.
아유, 좀 오지마 제발. 아, 그만 와.
저건 저기.
올려주고. 아, 또 여기 3명? 왜 이렇게 인기가 많아 이 자리? 아, 뭐야. 온다 온다 온다.
친구 미안. 잘 가라.
연막이 둘 다 깔려 있어가지고 one way 의미 없어요 지금.
재장전 중.
뭐야, 함정 들켰다는데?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카메라 꺼졌어. 감옥 작동.
아, 샷이 쓰레기 같았지만 one way는 성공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 아, 그렇지. 어? 아, 드디어 성공했네. 아, 확실히 괜찮은 자리였지 그지? 좋았다. 아, 나이스. 완벽했다.
수비팀
One way로 마무리 완벽했다. 아, 좋아 좋아 좋아. 어? 킬뎃이 좀 에러긴 한데 나쁘지 않았다. 유튜브에 찾아봐도 아무도 올린 게 없길래 내가 찾아낸 one way였습니다. 어딘가 누가 올렸을 수는 있겠지 그지?